쎈수학 중이상 C단계 서술형 문제 단항식의 계산 이백칠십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엑스와이의 값을 구하시오. x 곱하기 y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네요. 그럼 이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가부터 볼게요. 가의 조건은 뭔가요? 음, 가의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. 가의 식을 쭉 보니까 삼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어지는 밑을 가지고 있네요. 아, 그럼 얘는 삼의 거듭제곱꼴로 좀 나타내어지면 쉽게 풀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드셔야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삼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구는 삼의 제곱이잖아요. 제곱에 이 엑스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잖아요. 세제곱에 x 플러스 오. 팔십일은 삼의 몇 제곱이에요? 네 제곱이죠? 요런 식으로요. 되셨나요? 그럼 이제 정리해보죠. 삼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삼의 이는 사 엑스. 지수법칙에 의해서요. 삼의 삼 엑스 플러스 십오가 삼의 사십 제곱이다. 곱하기로 되어 있는 지수들이니까 지수법칙에 의해서 다 더해 주시면 되겠죠. 혹시 한 번에 더할 수 있을까요? 더해 버릴게요. 저 한 번에 칠, 팔 엑스 일, 십육 이렇게요. 그게 바로 삼의 사십이다. 방정식 풀어주시면 되겠네요. 지수끼리요. 음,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 사십이다. 이렇게 놓고 풀어주시면 되겠네요. 그럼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 사십이다. 팔 엑스는 십육을 빼주면 사고 이십사. x는 뭐예요? 삼. 엑스 삼 나왔어요. 이제 y 구해주시면 되겠다. 그러면 나 한번 볼게요. 아, 나는 또 몇 자리의 자연수이냐 이 문제네요. 우리 앞서에서 해봤지만 몇 자리의 자연수이냐를 물을 때는 뭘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랬어요. 십의 거듭제곱을 생각해 주시면 된다 그랬죠. 몇 자리의 자연수이냐라고 물을 때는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 줘야 돼요. 십의 거듭제곱이라고 하면 이 곱하기 오예요. 그래서 이 곱하기 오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서 생각해 주시면 편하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럼 한번 풀어봅시다. 얘는 보면 어, 이 곱하기 오, 이가 없네요. 이 있잖아요. 팔, 팔이 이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내어지죠. 그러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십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삼, 사, 십이 제곱이네요. 그러면 요 두 개의 오, 십일, 이, 십이 제곱에서 빼올 수 있는 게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뭐예요? 십일 제곱, 십일 제곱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죠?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삼의 제곱 곱하기 이를 하나 빼오고 이의 십일. 요거 되나요? 거기에다가 오의 십일. 그럼 요거 두 개 가지고 우리 십의 거듭제곱꼴 만들 수 있잖아요. 되셨죠? 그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삼, 삼은 구, 이, 십팔에다가 이 곱하기 오의 십일 제곱 되셨나요? 그러면 얘가 십의 십일 제곱이니까 공이 열한 개 붙어있고 열둘, 열셋, 열세 자리의 자연수네요. 빨간색으로 써볼게요. y는 열세 자리 이렇게 된다. 되셨죠? 그래서 x 곱하기 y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x와 y를 곱해주시면 따라서 x, y는 삼 곱하기 십삼 하니까 삼십구 되셨나요? 삼십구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서술형이니까 어떻게 선생님들이 채점하시는지 한번 따져볼게요. 여기는 사실 이렇게 조각조각 낼 수밖에 없네요. 어, 여기 가에서, 가에서 풀이과정, 풀이과정 쓰고 답, x값 구해주고요. 여기 나에서 여기 풀이과정 쓰고 답 구해주고요. y값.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값 이렇게요. 그래도 어떻게 돼요? 일 점, 이 점, 삼 점, 사 점, 오 점짜리 문제 되는 거예요. 되셨나요? 이렇게 풀이 과정을 반드시 써야지 이런 것도 다 점수가 된다라는 거. 풀이 과정도 막 그냥 막 연습장에다 쓰듯이 쓰시지 마시고 이렇게 차근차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서술형 문제니까요. 되셨나요?